어떻게 보면 지금 대한민국이 중단 상태잖아요.
맞아요.
산자위가 대표적이에요. 산자위 지금 저거 뭐 트럼프 뭐 미친 이십오 퍼센트 관세 막 지금 난리가 나 있어서, 그리고 뭐 지금 민생경제 뭐 말할 것도 없죠.
맞아요. 맞아요. 그, 음.
저희가 할 일이 너무 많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계엄 이후에 그냥 다 중단됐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음.
정말 세세히 들어가지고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은데 그냥 중단됐어요. 어떻게 보면 이 중단이 풀렸을 때, 윤석열이 파면됐을 때 저희가 해야 되는 일이 지금 진짜 그냥 산적했다는 표현이 <laughs> 부족할 정도로 일이 많아서 그때 제가 나와가지고 그때는 진짜 조금 정신 나갈 것 같은 윤석열이 욕 같은 거 그만하고 정말로 진짜로 이 대한민국 경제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미래를 위한 이야기들 좀 충분히 할 기회를 이제 피디님 좀 만들어주세요.
음. 산적하죠. 아, 맞아요. 예. 음. 그죠. 예. 꼭 만들어.
<laughs>
저희가 지금 국회 활동도 오래 하시면 또 법안 많이 내면 결국 법사위 하다 보면 검찰들하고 이제 파견 검사, 파견 판사 많이 만나잖아요.
네.
장동혁 의원 파견 판사 출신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국회.
네.
그럼 어때요? 이번에 보면서 사람들이 이 법비들, 이 사법 카르텔에 대해 시민들이 많이 느꼈거든요. 왜냐하면 아니 닦아놓고 이거예요. 시민들은 한 게 없어요.
그죠.
우리는 그냥 국회에서 군합발로 국회를 짓밟는 걸 봤고 불법 개헌과 그거를 하기 위해서 키세스 나가서 응원봉 들고 탄핵 통과시켜 놨더니 시체말로 아니 이놈들이 자기들끼리 아 좋아 뭐 불산입이 뭐니 알아서 하라고 니들끼리 <laughs> 뭐 북작북작 하더니 판사 검사 몇 놈들이 지금 해가지고 빌런을 지금 다시 풀어놨어요. 그러니까 시민들 황당하죠.
그러니까요.
검찰개혁 하는 방법도 몰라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의원님 보시기에는 어디 어디서부터 단추를 매야 돼요 이거를?
아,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그냥 하시면 아니 근데 저희가 이제 문재인 정부 때 검찰 개혁이 실패한 건 저희가 방법론적인 실패라고 저는 생각하진 않아요.
<laughs> 네. 방법론.
방법론의 실패라기보다는 국민들의 공감대를 그만큼 못 끌어가서 국민들이 그만큼의 공감대를 못 만든 것도 저는 되게 크다고 보는 게, 저희가 그때 검경 수사권 조정 이슈들도 있었고 검찰 개혁이라고 하는 게 각론으로 들어가면 되게 복잡해져요.
음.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결국은 이거를 힘있게 가고 뭔가 이제 결정하고 그 이후에 뒷받침하려면 결국은 국민적인 공감대라는 굉장히 큰 어떤 자원이 필요로 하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이제는 저희는 그 걱정을 할 일이 아예 없어졌어요.
<laughs> 그죠.
이제 대한민국 국민 중에 그래도 정신을 차려 그냥 그래도 나라를 걱정하시고 그래도 우리 자식들이 행복하게 대한민국에 살, 살기를 바라는 그런 국민들이라고 하면 대한민국 검찰이 정말로 말씀하신 법비구나.
<laughs> 맞아요. 아, 장난 아닙니다.
아, 이 사람들이 역사도 민주주의도 어떤 공동체 대한민국에 대한 사랑도 그리고 국민 주권에 대한 신념도 없구나.
음.
이걸 모두가 지금 다 알게 되신 거잖아요.
맞아요.
그 공감대만큼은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지금 헌법보다도 훨씬 굳건해요. 헌법은 다 망가졌는데 검찰개혁을 해야 된다는 그 믿음과 그 공감대는 <laughs> 제가 보기에는 이제는 이거는 정말 뭘로도 못 깨는 공감대가 이미 생겨있기 때문에 전 사실은 이 방법론은 어떻게 보면 두 번째 문제였던 거거든요.
아. 아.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대선만 잘 치르고 또 저희가 지난번과는 달리 문재인 정부 시작할 때는 또 약간의 어려움이 있었던 건 제가 그 원내대표실에 있을 때 그, 그 어려움을 누구보다 잘 알지 않습니까?
아. 음. 예. 맞아요. 초반에.
원내 정당이 다섯 개였어요.
맞아요.
저희 의석이 이백, 백이십칠 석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하, 어, 정말 요만한 거 하나 하려고 해도 이게 이제 상대방이 둘만 있으면 한 번만 소통하면 되고 하나만 있으면 한 번만 소통하면 되는데 원내 정당이 세 개잖아요.
음. 맞아요.
여기랑 소통하고 여기랑 소통하고 둘이 소통하고 또 소통하고 또 소통하고 한, 한 이게 한 열 배쯤 증가해요.
음.
이게 그때는 이게 네, 넷, 다섯 하고 그때 바른미래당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당 하나인데 안에서 얘기해야 되는 집단이 한 여섯, 일곱 집단 됐어요.
맞아요. 유승민계, 안철수계.
그러니까 그럼 저희가 그때는 원내대표실에서 정말 우리 검찰개혁 한번 해야겠다 그러면 그때 공수처 만들어야 되는 게 패스트트랙이 저희가 제일 큰 현안 중에 하나인데 정말 돌 뻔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김관영 원내대표 때. 예.
근데 이제 지금은 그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내 구조도 훨씬 사실 우리가 하고 싶으면 할 수 있는 구조가 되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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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국민적인 공감대는 그 어느 때보다 어 진짜 대한민국 역사보다도 튼튼해져가는 그런 느낌이지.
아.
그럼 사실은 할 수 있는 거죠.
아, 이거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과거로 보면 이게 약간 사, 그때는 하향식.
네.
내가 검찰개혁 한번 해볼게. 딱 떨어뜨린 거면 지금 이제 위에서 올라오죠. 제 주변, 그러니까 강남 서초에 사는 제 친구들도 이번에 이 얘기하더라고. 야, 검찰 그, 그, 나 가만두면 가만 아닌데 이제는 내가 왜 검찰하고 몇 명 때문에 내가 왜 주말에 이렇게 피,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냐.
아니, 이게 실제로도 지금 이 윤석열 대통령을 잘 정리 못하면서 생기는 문제, 제일 중요한 문제가 경제 문제 같은 거잖아요.
그래요. 환율 막 치솟기 시작하고.
사회 혼란, 경제 문제, 그게 결국은 다 우리 국민들의 하루하루의 삶.
네.
그리고 지금 대기업들은 어디서 막 하소연도 못하고 있지만 지금 막 이 하루하루의 손해와 불확실성 증가에 따른 그 이 미래의 손실 같은 것들을 진짜 계산할 수도 없는 수준의 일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거를 정리해줘야 되는 역사적인 국가적인 제도적인 책임이 가장 큰 검찰이 지금 저짓을 꼬리를 하고 있다.
네. 맞아요. 음.
이거는 사실은 어떻게 개혁을 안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예전에 검찰개혁에 반대하던 기업인들도 이제는 찬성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아, 그렇더라고요.
아니 정말로.
네, 보수층들이 지금 그렇게 나와요.
네. 오히려 안정된 이 시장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검찰개혁이기도 한 검찰개혁이 돼버린 것 같아요.
음.
네.
음. 아, 그동안 이런 무소불위 권한을 진짜 많이 누렸죠, 사실은.
그렇죠. 네.
예.
그리고 그 가장 적나한 민낯. 그리고 저는 사실 그래서 막 검찰이 엄청 유능하고 막 무슨 막 기획을 잘하고 그래서 개혁해야 되는 게 아니라 저는 사실 그래서 이 음모론도 앞, 앞단의 음모론을 잘 이제 하는데 굉장히 단순 무식한 방식의 정말 굉장히 탐욕스럽고 잔인한 방식으로 검찰이 지금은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 아, 아. 그쵸. 음. 음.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개혁하는 방식도 예, 조금은 지금은 조금 이제 달라져도 될 상황인데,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하면서 약간 걱정되는 바는 어차피 저희가 할 일이지만 지금 우리가 사실은 윤석열 이 파면을 확실하게 시키고 대선을 잘 치르고 하는 일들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차피 그거의 결과물로서 자연스럽게 될 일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은 뭐 검찰개혁이나 뭐 이런 이야기들의 구상이나 이런 것들을 토론하기보다 확실하게 집중해서 윤석열 파명시키고 이제 이 대선 과정을 준비해 나가는 일들이 어쨌든 뭐 이 민주당의 당원의 한 사람, 이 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지금 뭐 절체절명의 과제죠, 저희한테.
네. 음. 네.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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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네.
의원님, 요게 탄핵 이제 음모론이 여기까지 이어오면 어떻게 보세요? 사 대 사. 뭐 별 음모론 다 나오거든요. 그 지금 이것 때문에 앞단에 이 구속 취소가 뭐 영향을 미친다. 오늘 막 한 찌라시 열여섯 개 돌더라고요. 버전만. 제가 받은 것만 해도 각자의 wishful thinking을 담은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이거 영향이 지금 있다 없다 막 해석이 난무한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국회의원들도 불안해요.
네. 아
왜냐하면 요즘 정, 너무 정신 나간 일들이 많으니까.
맞아요.
이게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논리적인 이유가 있는 게 아니야.
네.
우리가 정보가 있는 것도 아니야.
맞아요.
실제로 우리가 불안할 필요가 불안할 수도 있는 어떤 정보들이 있냐? 사실 아니에요. 그러니까 헌재 쪽에서 정보가 잘 나오지도 않지만 정말로 저희가 안 좋은 시그널이 조금 잡히는 게 단 정말 요만큼이라도 있냐?
음. 맞아요.
일 그램이라도 있냐? 하면 사실 없어요.
네.
근데 그냥 딱 그거죠. 다. 너무 정신 나간 일들이 많으니까.
아.
그러니까 그냥 같이 불안해지는.
아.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의원들도 불안한 건 맞아요.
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국회의원의 한 사람 그리고 우리 민주당으로서는 지금은 어쨌든 헌재가 정말 이 중요한 역사성, 이 중요한 헌법 질서를 지켜야 되는 사명, 그리고 정말 헌재 재판관 한 명 한 명의 명예, 이런 것들을 분명히 지켜, 지켜줄 거라는 믿음, 이거를 그래도 저희가 굳건히 하는 게 또 어떻게 보면 저희로서는 되게 중요한 일인 거잖아요.
음. 맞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저희도 사람인지라, 그리고 온- 요즘 워낙 정신 나간 일들이 많은지라 불안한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지금은 어쨌든 조금은 담담하게 하지만 우리 할 일들을 하면서 헌재가 역사와 헌법을 대한민국을 지켜줄 거다라는 믿음을 좀 확실하게 갖고 있는 게, 예, 그리고 그거 바탕에서 저희가 하는 그 투쟁들도 저희가 우리 광장에서 만나는 시민들과의 공감들도 그 안에서 갖고 가는 게 좀 책임 있는 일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정신은 나갈 것 같지만 잘 지키자라는 <laughs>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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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 의원님 이제 산자위잖아요.
네, 네,
이제 그리고 아까 예전에 이제 엠비 때 자원외교 그리고 또 이게 또 전문성도 있으시고 나름 오랫동안 해와서 제가 이제 오늘 사실 그런 질문 많이 준비했어요.
네, 네.
준비했는데 제가 보니까 아무 필요 없다 지금 오늘 어, 오늘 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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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름 준비했습니다.
아유, 지금 시절이 이런 시절. 저도 안 그래도 질문지 보고 입법 뭐 정책 막 심지어 막 지역 얘기도 있길래 이 얘기를 지금 지금 이 얘기를 한다고?
근데 <laughs> 예, 지금 일단 뭐 약간 쓰레기 치우고 나서 시작을 해야지.
<laughs> 약간 안 그래도 그래서 약간 너무 저, 좀 정신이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제정신으로 이런 질문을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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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에이아이나 또 의원님이 또 이 예.
아니 그거는 대선 과정에서 많이 불러주시면 제가 정책 얘기 한바탕 하고 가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뭐 타다 혁신.
그러니까 저희가 윤석열 탄핵되고 이제는 비로소 대한민국의 미래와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대한민국이 중단 상태잖아요.
네. 맞아요.
산자위가 대표적이에요. 산자위 지금 저 뭐 트럼프 뭐 미친 이십오 퍼센트 관세 막 지금 난리가 나 있어서 그리고 뭐 지금 민생경제 뭐 말할 것도 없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저희 산자위가 산자부, 중기부 뭐 이런 어마어마한 실물경제에 대한 정책과 이 의사결정과 실제로 이 집행들이 있는 곳이라서 저희가 할 일이 너무 많거든요.
엄청 크죠. 예. 음.
근데 실제로는 계엄 이후에 그냥 다 중단됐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음, 음.
물론 뭐 최근에 큰 법들 통과시키긴 했지만 정말로 지켜 뭐 해야 되는 일이 그 뭐 큰 거 법 몇 개 통과된다고 경제가 갑자기 돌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정말로 저희가 정말 세세히 들어가지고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은데 그냥 중단됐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중단이 풀렸을 때, 윤석열이 파면됐을 때 저희가 해야 되는 일이 지금 진짜 그냥 산적했다는 표현이 부족할 정도로 일이 많아서 그때 제가 나와가지고 예, 그때는 진짜 조금 이, 이런 이런 진짜 이 뭐 이 정신 나갈 것 같은 윤석열이 욕 같은 거 그만하고 정말로 진짜로 이 대한민국 경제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미래를 위한 이야기들 좀 충분히 할 기회를 저희 피디님 좀 만들어 주세요.
음. 산적하죠. 아, 맞아요. 알겠습니다. 예. 예. 음. 그죠. 예, 꼭 만들어.
<laughs> 네.
저희가 지금 솔직히 좀 죄송한데 에이아이니 뭐 딥시크니 얘기할 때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에이아이, 저 에이아이 막 이렇게 얘기했길래 그렇구나.
<laughs> 지금 원, 지금 우리 원시시대 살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이거 이런 거 나발불고 할 때가 아닙니다. 제가 보니까 지금 실리콘밸리 뭐 이런 얘기 할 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예, 뭐 지금 뭐 저 간첩 타령하고 있는 인간들하고 지금 싸우고 있는데.
예, 당장 죽게 생겨, 당장 죽게 생겼어요.
네. 그, 아, 근데 진짜 제가 그래서 요즘 지역에 우리 지역에 있는 시민들 만날 때마다 너무 마음이 아파요.
대전.
그래서 그러니까 진짜 그냥 어려운 정도가 아니고 그냥 진짜 경제가 그냥 어려운 정도가 아니고 저희 동구가 또 대전에서도 그러니까 소득 수준이 뭐 이제 평균으로 보면 조금 약간 떨어지는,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리고 이제 고령자 비율도 많으시고 이제 장애인 비율도 높으시고 약간 취약계층 인구가 저희 지역에 되게 많아요.
아, 그죠. 아, 자영업자들 분들이 많은. 네. 아, 그러시구나. 네.
요즘 만나서 이렇게 얘기하면 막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
네.
너무 아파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저런 아까 표현하신 대로 정말로 빌런들하고 싸우냐고 이 시간 낭비, 그리고 그 안에서 삶이 망가져가고 있는 이분들을 위한 일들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그런 자괴감들 너무 힘듭니다.
네. 음.
그러니까 정말로 진짜 빨리 끝내야 돼요.
음. 아니 근데 또 마지막 하나만 정치학과 나오셨잖아요.
아. 네.
예. 또 서울대 정치학과. 나름.
갑자기.
<laughs> 근데 정치학에서 원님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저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저는 예전에 뭐 교과서에 많이 나오는 뭐 정치가 경제를 좌우한다. 솔직히 뻘소리인 줄 알았어요. 아니 그냥 뭐 하는 소리지 했더니 왜 사회 안정이 안 되는 국가가 경제 개발이 안 되는지, 소위 말해서 뭐 마약 카르텔 있는 나라들, 뭐 남미나 아프리카, 동남아, 사회적 불안정, 정치적 불안정, 매번 좀 삐끗하면 군부, 군부 쿠데타. 그리고 서방에서 제공해주는 뭐 다이아몬드 싸움 한다고 뭐 게릴라 내전. 그런 나라가 왜 못 사는지 제가 이번 확실히 알았습니다.
그렇죠.
예, 정치학 배우시면
네. 그럼 제가, 제가 되게 교과서적으로 말씀드리면 왜 사회 안정이 필요하냐, 왜 사회 통합이 필요하냐.
예. 예.
교과서적으로 얘기하면 사회적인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요.
아, 엄청납니다 지금.
네, 사회적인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요.
예.
왜냐하면 제도가 굳건하고 그 제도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그게 정치적인 제도, 사법제도, 경제제도 같은 것들이 가장 큰 제도들이잖아요.
네.
그 사법제도, 경제제도, 정치제도에 대한 확실한 신뢰가 있어야 그 일들을 하면서의 비용이 줄어들어요.
그렇죠.
거래 비용도 줄어들고 그 불신 때문에 생기는 비용도 줄어들고 훨씬 더 안정되게 경제활동도 새로운 어떤 도전과 혁신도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
그 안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잘 살게 되는 일들이고. 근데 그 시스템들, 사법 시스템을 망가뜨렸지, 헌법 시스템을 망가뜨리지, 그 경제 어떤 종류의 의사결정도 못하게 망가뜨리고 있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사회적인 비용이 지금 축적되고 있는 거죠.
네.
그 비용 때문에 정말 대한민국의 미리, 미래가 휘청거리고 국민의 삶이 휘청거릴 만큼 지금 망가뜨리고 있는 거라.
그러니까 주가 외국인 쫙쫙 빠져나가요 지금.
그러니까요. 그 지표가 주가, 환율, 금리 뭐 이런 걸로 이제 보여지는 거죠.
네.
그 불확실성이 비용이 되고 그것이 주가에 반영되는 거니까요.
아, 저는 진짜 교과서 제대로 배우고 있습니다 요새.
그래서 그러니까요. 그래서 정말로 이 사회 안정, 그 이 제도에 대한 신뢰, 통합 이런 것들이 정말로 교과서적으로 저희가 맨날 그냥 중요하다고 너무 얘기를 해왔지만 저도 사실 교과서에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안 배우고 싶어요. 안 배우고 싶어. 더 이상 안 배우고 싶은데. <laughs>
그게 너무 그냥 당연하던 시절로 빨리 돌아가고 싶어요, 정말로. 네.
아, 진짜 이거를 체험학습을 확실히 해주네 윤석열.
네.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게 정말로 학습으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교훈이 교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분명히 윤석열이 탄핵된 이후에 또 어마어마한 갈등과 어마어마한 이 시스템에 대한 도전, 헌법 질서에 대한 도전을 아마도 심지어 지금 검찰이 저렇게 이 윤석열 풀어줘서 계속 더 자극하고 선동하고 우리 사회를 파괴하려고 시도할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정말로 이게 우리가 아, 교훈이었다 라고 만들 수 있는 시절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또 저희, 저희 책임이기도 하고요.
알겠습니다.
저도 책임이고 제가 보기에는 우리 씨비에스 책임이에요. 기자님도 책임이고 우리 다 같이 노력해야 되는 책임인 것 같아요.
아, 제, 제, 그렇죠, 그렇죠. 제, 제가 너무 나이브하게 접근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laughs> 완벽하게 싸워야지. 예. 의원님, 조만간 아무튼 의원님을 에이아이와 예, 산업 생태계 이걸로 저희가 모실 그 날을 제가 고대하면서
그러니까요. 네. 다음 그 얘기는 제가 아, 이박 삼일도 할 수 있으니까.
예. 예, 우리 좀 그 다음에 하다못해 뭐 옛날에 했던 거 제가 방, 뭐 방산비리 자원외교라도 하시죠.
<laughs> 네.
뭐, 뭐 말도 안 되는 이거보단 나아요. 개헌보단 나아요.
<laughs> 아니 실제로 재밌어요.
예.
그 얘기 들으시면 그게 훨씬 재밌으실 거야 아마도.
그렇죠. 지금 구급하는 계엄 재밌다고 할 거예요 아마.
예. 그러니까.
예. 아무튼 저희가 원래 의원님 모시고 정말 핫하고 이 지식이 진짜 많으신데 제가 인터뷰한 건 봐도 근데 우리 시청자들이 아직 모르시니까 어 지금은 어 지금 뭐 인수분해 할 때가 아닙니다.
아, 네. 네.
지금 덧세 뺄세 먼저 하고 예, 저희가 좀 고급 그 단계로 넘어가면 의원님 모시고 에이아이 미래와 뭐 타다, 혁신, 우버.
네. 네. 자, 하여튼 오늘은 이제 우리 역사와 헌법을 지켜야 되는 민주당의 국회의원을 뭔가 그래도 이제 그 중에 한 명이 일원으로 나왔지만 다음에는 정책 전문가 장철민으로서 한번 나오겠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그때 또 한번 모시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
네.